대통령직이 뭐가 힘들어? 대통령직이 뭐가 힘들어? 자리가 무거워? 무겁긴 뭐가 무거워?
잠깐만요. 여기 떠드시면 안 됩니다. 떠드시면은 여기 공공장소이기 때문에.
저 근데 저 그 전에 왜 때렸어요?
예. 누가 때려?
네가.
네가라니? 내가 네가 더 때렸어?
어.
뭐라니?
어. 네가 때렸잖아.
잠깐만.
그 전에 왜 때렸냐고. 그 전에 왜 때렸냐고.
잠깐만 기다려봐.
왜 때렸냐고. 대답을 해, 대답을.
가만히 있어봐.
입이 없니? 입이 없니?
가만히 있어봐.
주둥이가 없니? 아가리가 없니? 나, 나 그 전에 왜 때렸냐고. 네가 때렸잖아.
내가 당신을 때렸어?
어, 네가 때렸어.
언제?
언제는 무슨 언제야, 그 전에라니까.
그 전에 언제?
그 전에.
그 다음에 당신 말, 말 조심해. 뭐냐면은,
싫은데? 싫은데? 너 왜 나 왜 때렸어?
너랑 하지 말고 말도 폭력이야.
싫은데?
폭행이야.
피부 다 빠졌네.
자빠지다니!
지랄하네.
지랄이라니!
너 나 왜 때렸냐고.
내가 당신 언제 때렸어?
때렸잖아.
언제?
때렸잖아.
언제?
때렸잖아.
언제?
때렸잖아.
나 당신 처음 본 거야.
아니?
안 갔어.
아니?
자, 김명수님.
너 때렸어. 너 나 때렸어.
잠깐, 당신은. 김진!
너 나 때렸어.
예. 용전이고 전화해요.
예?
용전이고 전화하라고 빨리. 나 당신 오늘 처음 봐.
아니, 지랄하지 마. 너 나 때렸어.
지랄이라니!
너 그 전에 나 때렸어. 너 그 전에 왜 때렸냐고.
지랄이라고 말, 국회.
나 왜 때렸냐고.
내가 당신을, 당신을 때린 적 없어.
나 왜 때렸냐고. 나 왜 때렸냐고. 나 때렸어.
때린 적 없어.
때렸어.
여기, 자, 네, 저, 저 말씀드릴게요.
그 전에. 난 맞았어. 난 맞았어. 난 너한테 맞았어.
저 말씀드릴게요.
난 너한테 맞았어. 난 너한테 맞았어.
여기는, 여기는 공공장소이기 때문에, 공공장소이기 때문에, 공공장소, 공공, 공공장소에서는 공공질서 유지법이 있습니다.
난 너한테 맞았어. 난 너, 나 왜 때렸냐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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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그 전에 나 때렸어. 너 그 전에 나 때렸어. 난 맞았어.
당신은 경범죄 처벌법 제삼 조 십사 항이 걸려요.
난 맞았어. 난 맞았어. 난 맞았어. 난 맞았어. 난 맞았어.
예, 여기서 당신의 법칙 부과하겠습니다.
어, 너 폭행죄로 너는 무기징역 독방 감옥에 갇힌다.
그래. 그 알았으니까 당 기다려요.
어, 알았어.
예.
넌 폭행죄로 무기징역 독방 감옥에 갇힌다.
똑바로 하고 있어요.
조카. 뭘 똑바로 해.
여기 지금 당신의 행동을 다 보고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지랄이라니 말 조심해.
너나 똑바로 해. 너나 행동 똑바로 해. 조카. 지랄하지 마. 지랄하지 마.
말 조심해.
지랄. 싫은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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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행보다 낫지. 초반이 폭행보다 낫지.
나는 당신을 때린 적 없어.
조카. 뭘 기다려, 씨발아. 버스 기다려, 병신 새끼야. 나는 버스 기다리는 거야, 병신아. 기다리긴 뭘 기다려, 씨발년아.
말 같지 않아요. 그런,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예? 하세요. 예. 아니, 사고가 아니라니까요, 아주머니.
뭘 기다려, 씨발. 고속버스 기다린다니까, 이 신세가.
말 조심하고.
너나 조심해, 병신 새끼야.
폭행보다 폭언이 낫지.
가만히 있어, 그러니까.
너나 가만히 있어, 씨새야.
아유, 그냥.
어쩔 건데, 병신아.
어?
어쩔 건데, 병신아. 쳐봐. 쳐봐, 이 병신 새끼야. 뭘 가만히 있어, 씨발아. 너 그 전에 너 쳤어, 이 병신 새끼야. 씨씨티비 다 있어, 이 또라이 새끼야. 너나 가만히 있어, 씨발. 병신 새끼야. 아가리 닥쳐, 씨발. 씨씨티비 다 있어, 너. 몰래비도 또라이 새끼야.
가세요, 빨리 가세요. 빨리 가시라고, 빨리. 가세요, 빨리. 가세요. 예? 가시라고. 이거 그만하면 안 돼.
대단하네.
가세요, 빨리.
알아서 관아 해결이
가시라고요.